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자, 이제 새롭게 프랜차이즈를 하기 전에 로스터 만드는 거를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고 녹화를 하고 있고요.
우선 해야 될 게 바위쿠랑 주먹쿠를 로드 투 더 쇼에 있던 모습 그대로 만드는 게 필요하고, 설문조사 결과 전 이제 시애틀 매리너스 팀을 선택해서 할 거거든요. 거기에 그 두 선수를 집어넣고 시애틀에 제가 원하는 선수들을 채우면 시애틀에 있는 선수들을 또 이제 그 상대 팀 쪽으로 또 이제 서로 바꿔줘야 되니까 그거를 리그 시작해서 트레이드로 안 하고 저는 로스터를 다 만진 다음에 그걸 저장해서 할 생각이에요. 이거를 이제 실제로 해보기 전에 제가 몇 번 연습을 해봤고 이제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저도 이걸 처음 해보기 때문에 좀 방법을 이렇게 저렇게 알아봐야 했는데, 바퀴아재라는 그 더쇼 말고도 다른 게임도 많이 하시는데 그분이 만들어 놓은 영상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고요. 또 그 영상에 이렇게 해서 제가 못 찾은 부분들은 이렇게 저렇게 해보면서 이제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그래서 우선 Create and Edit Player, 여기서 선수를 로드 투 더 쇼 할 때 바이쿠랑 주먹쿠 모습으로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외관은 물론이고 그 다음에 뭐 투구폼, 타격폼, 그 다음에 장비 뭐 세팅, 그리고 선수 능력치까지 그걸 세팅을 다 해주고, 그거 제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두 명은 이미 똑같이 만들어서 저장을 해놨고요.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준 다음에 지금은 조 랜덤이라는 선수로 여기서 이제 피니시를 해주면 Free Agent Pool and Export Player 요걸 해주면 이제 저장이 됩니다. 선수들. 그래서 계속 꺼내 쓸 수가 있어요, 필요할 때마다. 근데 저기 뭐야, 바이쿠랑 주먹쿠 만 18세 때 능력치로 하면 능력치가 너무 낮으니까 4년을 뛰어서 성장한 능력치를 그대로 옮겼고요. 그래서 나이는 지금 둘 다 만 21세인가 만 22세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 대신에 그 친구들은 2023 시즌에 그런 능력이 된 거지만 지금 여기는 2020년 시즌이니까 뭐 타임머신을 대충 한 3, 4년 정도 타고 과거로 와서 다시 시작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거를 내가 이제 새로 생성할 선수를 만들어 놨으면 이제 로스터 컨트롤로 들어가서, 그래서 로스터 컨트롤 에서 내가 원하는 팀 시애틀 매리너스로 가서 여기서 Import Player, Manage Roster Import Player라고 하는 메뉴에 들어가시면 이제 시애틀에 있는 선수들 single A부터 메이저리그 선수들까지 쭉 나오거든요. 오버롤 순서대로. 여기서 두 명을 저 세상으로 보내버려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우선은 오버롤 제일 낮은 이 내야수를 주먹쿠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X 버튼 누르시고 Import Position Player 하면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두 명이 뜹니다. 그래서 이거를 주먹쿠를 선택을 하면 척! 자, 주먹쿠로 바뀌었죠. 오버롤이 93이고요. 요 행크 매처? 이게 뭐 이름 뭐야? 일단 요 행크 머시기 이 선수를 바위쿠로 바꾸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Import Pitcher 해서 여기서 바위쿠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 선수 대신 이 선수는 이제 방출이 됐다고 보면 되죠. 여기에 바이쿠가 이제 들어왔고요. 우선 이렇게 두 명을 만들어주면 되고, 나머지 제가 원하는 선수들을 시애틀 매리너스로 넣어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내가 원하는 선발 투수를 한 명 시애틀로 데려온다. 그러면 데려온 팀의 선발 투수 한 명이 구멍이 날 거잖아요. 그러면 시애틀 매리너스의 선발 투수 한 명을 그쪽으로 보낼 겁니다. 그러니까 시애틀 매리너스 선수단 능력치들이 보니까 굉장히 안 좋아요. 제가 원하는 선수를 데려오게 되는 그 팀은 약간 피해를 보게 되겠죠. 그거는 나중에 어떻게 다른 방식으로 보상을 좀 해줄 생각이기도 해요. 자, 그러면 다시 시애틀 매리너스로 가셔서 여기 이제 플레이어 무브먼트라는 게 있습니다. 요게 이제 선수들끼리 로스터를 팀끼리 서로 교환을 시키는 그런 것 같아요. 자, 우선 선발 투수부터 하겠습니다. 선발 투수 5명을 제가 골랐어요. 바이쿠, 주먹쿠와 인연이 있는 선수들로. 그리고 꼭 인연이 있지 않은 선수도 한 명 들어갑니다. 그럼 우선 1선발은 바이쿠가 확정적입니다. 바이쿠 오버롤이 97 뭐 이럴 거예요, 오버롤이. 그래서 1선발이고요. 자, 2선발은 누구냐? 2선발은 chicago 화이트삭스의 루카스 지올리토 선수입니다. 현실 세계에서 노히트까지 기록하신 루카스 지올리토가 시애틀 매리너스의 2선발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 루카스 지올리토를 데려가면서 시애틀 매리너스에서 가장 높은 오버롤을 가진 마르코 곤잘레스 선수를 화이트삭스에 넘겨주고요. 자, 이러면 루카스 지올리토가 왔습니다, 시애틀로. 그 다음에 3선발은 누구냐? 3선발을 얻기 위해서 내셔널 리그로 넘어갑니다. 3선발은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LA 다저스에 제가 노리는 3선발 선수가 있고요. 그분은 바로 알렉스 우드. 이분이 왜 대단하냐? 주먹쿠, 바이쿠 두 명과 같이 다 teammate였던 선수입니다. 같이 선발진을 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 LA 다저스는 워낙 강팀이라서 제가 조금 더 알렉스 우드보다는 딸리는 선수를 보낼 거예요. 켄달 그레이브맨이라는 선수를. 자, 그리고 4선발은 주먹쿠랑 같은 팀이었고 LA 에인절스에서 정말 기대 안 했던 활약을 많이 해줬던 선발 투수예요. 바로 그리핀 캐닝 선수. 이 선수를 주고 기쿠치 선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5선발 자리가 남았는데 저는 5선발을 누구를 하려고 했냐면 카를로스 로돈 형을 사실 생각을 했었어요. 이 설문조사 결과 제가 플레이할 팀이 시애틀로 굳어지는 순간 떠올린 선수가 한 명 있습니다. 자, 지금 대충 예상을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시애틀을 제가 그 후보에 올린 이유는 30개 팀 중에서 한 번도 월드시리즈 진출을 못 해본 팀이기 때문에 그 이유가 가장 컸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팀에 누가 필요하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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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펠릭스 에르난데즈 선수 5선발로 다시 시애틀 매리너스로 데려오겠습니다. 자, 시애틀 매리너스에서 전성기를 보냈지만 한 번도 아마 가을 야구도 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 개인 성적은 굉장히 좋았지만 팀이 워낙 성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얼마나 슬픕니까? 킹 펠릭스 에르난데즈를 데려오는 대신에 요 조지 커비 선수를 줄 거고요. 자, 이렇게 선발진 5명이 다 이제 완료가 됐고, 다음은 포수. 포수는 그냥 너무 쉽게 선택을 했습니다. 아, 화이트삭스한테 너무 미안한데, 화이트삭스는 정말 미안해. 화이트삭스도 그렇게 전력이 좋은 팀이 아닌데 이런 짓을 하는 게 맞나 생각이 들고, 바로 우리 마니마니 그랜달이 형. 자, 바이쿠와 찰떡의 배터리였던 그랜달 형을 시애틀의 포수로 데려올 거고요. 네, 시애틀도 포수가 아주 나쁘진 않아요. 예. <laughs> 정말입니다. 여기 보시면 톰 머피 선수 오버롤이 82. 그래도 시애틀에서는 두 번째로 높은 오버롤을 가진 선수가 톰 머피 포수인데, 자, 톰 머피 포수를 chicago 화이트삭스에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백업 포수도 한 명이 필요해서 백업 포수는 그 주먹쿠가 LA 에인절스로 이제 트레이드 돼서 갔을 때 그때 LA 에인절스의 안방 마님이었던 락 브랜틀리 선수 기억나시는 분이 계실까요? 주먹쿠 컨텐츠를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샌프란시스코도 전력이 약하니까 우리 오스틴 놀라. 아, 샌프란시스코가 남는 장사예요. 오버롤이 5가 더 높아요, 오스틴 놀라가. 다음으로 1루수를 할 건데 호세 아브레이유 뭐 이런 선수 데려오면 좋겠지만 너무 좀 팀이 너무 강해질 것 같고 chicago 화이트삭스에도 할 짓이 아닌 것 같고, 1루수는 잠깐이었지만 바이쿠랑 한솥밥을 먹었고 사우스 코리아 출신이죠. 템파베이에서 플래툰을 경험하고 있는 지만 초이를 데려올 거고, 에반 화이트 선수를 템파베이에 넘겨줄 겁니다. 그 다음에 저도 1루수를 플래툰으로 쓸 가능성이 좀 있어요.
마이애미 말린스에 있는 게리 쿠퍼 형인데 이 형이 바이쿠의 가을 야구에 아주 도우미 역할을 쏠쏠하게 했던 형이고요. 최지만 선수랑 좌우 투수 선발에 따라서 platoon으로 쓸까 생각 중이고요. 자, 이렇게 1루수 됐고 나머지 이제 3루수, 2루수, 유격수를 채워야 되는데 유격수는 뭐 주먹쿠 외에는 대안이 없고요. 사실 디디 형을 백업으로 쓸까 했는데 그러면 또 디디 형을 뺏긴 팀이 전력이 너무 약해지고 디디 형이 나이가 있긴 하지만 지금 주먹쿠 백업으로 써볼 그럴 형은 아니기 때문에 디디 형은 안 데려오는 걸로 결정을 했고요. 시애틀 매리너스 선수들을 다 갈아엎는데 대신에 저 펠릭스 에르난데스 선수를 데려왔고 시애틀의 역사를 존중하는 입장에서 데려온 거고 남길 선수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누구냐면 아시는 분들은 짐작하시겠지만 여기 카일 시거 3루수는 원래대로면은 요한 몬카다 형을 3루수로 데려와서 쓸 생각이었는데 이것도 시애틀로 팀이 결정되면서 몬카다 형은 화이트삭스에서 그냥 뛰게 하고, 자, 카일 시거 선수는 마이너부터 이 시애틀 소속으로 쭉 계속 한 팀에서 뛰고 있는 선수고 메이저 빅리거 승격이 된 이후에도 지금 10년인가? 10년 거의 넘도록 한 팀에서 지금 활약을 하는 선수입니다. 우리 3루 주전은 그대로 카일 시거 선수로 갈 생각이고요. 그러면 남는 포지션이 이제 2루랑 내야 백업 자원들인데, 자, 제가 LA 에인절스에 굉장히 좀 미안한 짓을 또 한번 할 거예요. 유격수가 주먹쿠기 때문에 주먹쿠랑 호흡을 오랫동안 맞췄던 데이비 플래처 형, 키스톤 콤비 데이비 플래처 형이 오버롤이 엄청 높은데 데려올 겁니다. 뭐 어쩔 거예요. <laughs> 이런 이 맛에 로스터 이거 하는 거니까. 근데 여기는 사실 워낙 타선이 강해서, 그죠? 지금 보면 뭐 트라웃의 렌도니 형의 저 트라웃 형, 렌도니 형 안 데려올 거거든요. 오타니도 그렇고 플래처 형 정도는 내줘도 괜찮을 거다, 에인절스는. 대신에 우리 주전 2루수인 디 고든을 보냅니다. 오버롤 차이가 14가 나네. 양심 없다. 다음에 이제는 그러면 2루수, 3루수, 유격수를 다 소화할 수 있는 백업 내야수를 2명 영입을 할 건데요. 하나는 화이트삭스가 선수를 좀 많이 뺏길 수밖에 없어요. 바이쿠랑 동고동락한 선수들이 화이트삭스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chicago 화이트삭스에서 백업으로 우리 알토란 같은 수비를 많이 해줬던 닉 마드리갈 선수. 사실 닉 마드리갈 빼간다고 그렇게 전력 손실이 크진 않을 거예요. 여기서도 백업이기 때문에 화이트삭스에서도 또 한 명의 백업 내야 자원, 멀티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를 찾았는데, 자, 이 형이 있습니다. 아까 알렉스 우드 형이 바이쿠랑 주먹쿠 둘 다랑 같은 teammate를 해서 뛴 몇 안 되는 선수인데 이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큰 활약은 없지만 자주 영상에 등장했던 알렌 핸스니 형. 이 형도 LA 에인절스에서 주먹쿠랑 뛰고 또 chicago 화이트삭스에서 잠깐이지만 바이쿠랑 같이 뛰었던 형이고요. 자, 이 형을 데려오고, 자, 이러면 내야수도 끝났습니다. 다음은 외야수. 시애틀에서 새로 꾸릴 외야수 중에 가장 오버롤이 높은 선수가 역시 chicago 화이트삭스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미래 중에 한 명이죠. 루이스 로버트 형을 데려올 거고요. 화이트삭스 팬이신 분들은 굉장히 저를 욕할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대신에 미치 헤니거 선수를 보낼 거예요. 같은 중견수 포지션이 있긴 한데 미치 헤니거가 중견수도 볼 수 있잖아. 그죠? 미치 헤니거를 보냅시다. 그나마 비슷한 오버롤로 미치 헤니거를 보내고, 그 다음으로 높은 오버롤을 가진 제가 원하는 선수, 처음엔 주먹쿠에게 엄청 구박을 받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주먹쿠의 존경을 받게 된 인물이죠. 우리 신이신이 만신이 형, 만신형을, 자, 이 선수를 줄까봐요. 제이크 프레일리 만신형을 데려왔습니다. 자, 그러면 중견수랑 좌익수 자리가 되는데 우익수에 누가 들어가야 될까요? 우익수에는 당연히 제 영상을 열심히 보신 분들은 떠오를 인물이 하나 있을 텐데 바로 우리 사람 좋아 보이는 도밍고 산타나 형을 데려올 거고요. 클리블랜드는 뭐 팀 전력이 좋기 때문에 별로 미안한 마음이 없고요. 돔티 윌리엄스라는 이 선수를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전 외야 3자리는 채워졌고요. 이제 뭐 지명타자나 외야 백업 자원 2명을 더 채우면 제가 계획했던 26인 로스터 중에 14명을 야수를 쓰려고 그러는데 그럼 2명을 더 채우면 14명이 꽉 찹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설문조사할 때 Korean big leaguer를 영입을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최지만 선수는 바이쿠랑 인연이 있으니까 데려온 거고, 근데 아무 이유 없이 뭐 류현진, 김광현, 추신수 뭐 이런 선수를 안 쓸 거라고 했는데 역시 팀이 시애틀로 정해지면서 제 마음을 움직인 선수는 바로 추신수 선수고요. 추신수 선수가 시애틀에서 데뷔를 했는데 포지션이 우익수였는데 그 당시 시애틀 우익수가 이치로 선수였어요. 이치로 선수 때문에 추신수 선수가 빛을 못 봤거든요. 워낙 이치로가 잘하니까. 그래서 맨날 <laughs> 잠깐 나왔다 사라지는 약간 그런 아픔을 겪었던 팀이 시애틀이거든요. 나중에 이제 클리블랜드 가서 추신수 선수가 이제 출루 머신으로 활약을 하게 되지만, 그래서 못다한 꿈 이루시라고. 그리고 추신수 선수도 이제 거의 은퇴 시기가 다가왔는데 가을 야구 뭐 월드시리즈 이런 거 제대로 경험을 해본 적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핑계김에 시애틀로 결정이 된 순간 아, 추신수 선수는 데려와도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팀에 요 정도 베테랑이 있는 거 좋죠. 추신수. 자, 이 스피드가 엄청난 말렉스 스미스 선수를 넘겨줄게요. 그러면 남은 외야 백업 한 자리는 좀 많이 내려가야 됩니다. 샘 힐리아드 형. 자, chicago 화이트삭스에서 바이쿠랑 거기서도 백업 외야 자원이었는데, 아, 바이쿠가 등판했던 그 가을야구 포스트 시즌 경기에서 정말 뭐 홈런도 막 쳐주고 좋은 활약을 많은 도움을 줬던 형이에요. 오버롤은 지금 비록 68이지만 어쨌든 외야 백업 요원이니까 괜찮습니다. 자, 이래서 야수 14명이 다 채워졌고요. 다음은 불펜 요원들인데 어떻게 대충 정해졌고요. 우선 우리 팀의 마무리. 팀의 마무리는 바이쿠랑 아마 트리플 A에서도 잠깐 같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삭스로 빅리그로 승격된 이후에도 잠깐 동안, 지금은 또 여기 화이트삭스 트리플 A에 아직 있네요. 에런 부머 이 선수를 시애틀의 마무리로 쓰기로 결정을 했고요. 뭐 오버롤이 79밖에 안 되지만 괜찮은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시애틀 마무리 <laughs> 중에 가장 높은 오버롤이 68입니다. 테일러 윌리엄스. 엄청난 발전이 생기는 거예요, 시애틀에는. 그리고 화이트삭스에도 별로 안 미안하고 화이트삭스는 따로 마무리가 있어요 지금. 그 다음에 주먹구랑 LA 에인절스에 있을 때 잠깐 동안 마무리도 했던 한셀 로블리스 선수, 이 선수를 저기 우완 셋업맨으로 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칼 에드워드 주니어 선수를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좌완 셋업맨이 필요한데 좌완 셋업맨을 정말 뭔가 바이쿠 주먹구랑 인연 있는 선수를 찾을 수가 없어서 이거는 그냥 너무 높지 않은 능력치를 가진 FA 선수들 중에서 찾았습니다. 자, 팀 메히아라는 선수고 이 선수는 아무 인연이 없는데 그냥 제가 픽을 한 선수예요. 아, 요 정도면 되겠다 싶어서. 그래서 좌우 셋업맨 한 명씩 여기까지 됐고, 이제 중간 계투 3명. 역시 저는 다시 chicago 화이트삭스에서 선수를 하나 빼갈 거고요. 그 바이쿠랑 비행기에 나란히 앉아서 잡담을 하면서 원정을 갔던 우리 제이스 프라이 형. 제이스 프라이 형이 좌완 불펜입니다. 제이스 프라이 선수를 데려오고 chicago 화이트삭스에는 요 히라노 선수를 줄 거예요. 자, 오버롤도 히라노 선수가 1이 더 높다는. <laughs> 그 다음 이번엔 우완 불펜 중에서 지금은 콜로라도지만 바이쿠랑 화이트삭스에서 바이쿠 등판한 경기의 뒷문 막으러 중간에서 활약을 많이 했던 선수죠. 카를로스 에스테베즈 선수. 이 선수를 우완 불펜으로 데려올 생각이고, 카를로스 에스테베즈 선수가 보직이 마무리로 돼 있네. 상관없습니다. 마무리로 안 쓸 거고요. 오스틴 아담스를 보냅니다. 그리고 제가 피츠버그로 온 이유는 애증의 선수. 자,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바이쿠의 승리를 정말 여러 번 날려먹은, 심지어 포스트 시즌에서도 날려먹은 카일 크릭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마무리 같은 중요한 보직으로 안 쓸 거니까 정말 마음이 넓은 바이쿠.
<laughs> 시애틀에서도 카일 크릭과 함께하게 됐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롱 릴리프가 필요한데 어느 정도 스태미너가 되는 구원 투수 중에서 LA 에인절스에서 주먹쿠랑 같이 뛰었던 선수 중에 메스트람이라는 선수가 있었어요. 이 선수가 마무리도 한 적이 있습니다. 주먹쿠 로드 투 더 쇼 할 때는. 선수가 2020년에는 현재 샌디에고에 가 있고, 메스트람 선수를 데려오고 이름은 똑같은 맷 맥길 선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지금 팀 이동이 다 끝난 거예요. 팀 이동이 다 끝났고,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자, 이 팀마다 이렇게 체크 표시들이 여기저기 돼 있잖아요. 이러면 뭐 로스터나 아니 뭐 라인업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제가 막 이렇게 저렇게 바꿨으니까. 그래서 그 문제가 생긴 팀에 가서 네모 표시, 네모 버튼을 눌러주면 AI가 알아서 이제 메꿔줍니다. 문제 없이 되도록 알아서. 자, 시애틀은 가장 많이 변동이 있으니까 지금 굉장히 많이 문제들이 떴는데 우선은 대충 땜빵을 해놓고 제가 어차피 나중에 다 만질 거니까. 자, 이렇게 땜빵을 쭉 해놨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로스터 정리도 하고 보시면 이제 라인업도 이제 대충 형태를 갖췄습니다. 보시면 1번에 로버트 영, 2번에 플래처, 3번에 주먹쿠, 4번에 만신영. 이게 이제 우투수 상대, 지명타자 있을 때 우투수 상대 라인업인데요. 5번에 산타나, 6번에 카일 시거, 7번에 최지만, 8번에 그랜다리 영, 9번을 이제 지명타자 추신수 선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좌투수 상대로는 1, 2, 3, 4번까지 똑같아요. 로버트, 플래처, 주먹쿠, 만시니. 대신에 5번에 카일 시거가 올라오고 6번에 그랜다리 영 올라오고 산타나 형이 7번으로 내려가고 8번에 1루수를 최지만 대신 게리 쿠퍼 형을 쓰고 지명타자에도 추신수 대신 닉 마드리갈 선수를 씁니다. 그 다음에 투수 로테이션 보시면 1선발 바위쿠, 지올리토, 알렉스 우드, 그리핀 케니, 5선발에 킹 펠릭스 에르난데즈 선수. 야, 19년 시즌 성적 장난 아니었구나. 1승 8패였네요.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불펜을 보시면 롱 릴리프의 메스트램 선수 혼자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 계투 제이스 프라이, 카를로스 에스테베즈, 카일 크릭, 그 다음에 우완 셋업 한셀 로블리스, 좌완 셋업 팀 메이아, 그 다음에 마무리 에런 부머 선수. 자, 요 정도로 해서 로스터 작업하는 거는 마칠까봐요. 그래서 얘를 마지막으로 데이터 유틸리티에 가서 세이브 데이터, 그래서 로스터를 선택해서 저장을 해주면, 자, 다음에 이제 프랜차이즈를 시작할 때 요 로스터를 불러와서 시애틀 매리너스를 선택해서 하면 되는 겁니다. 아, 해냈다. <laughs> 이거 정리하고 선수 고르는데 정말 너무 열정적이었어. 자, 이거는 약간 정보성 플러스 다음 이어질 영상의 흥미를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만든 녹화를 한 거고요. 아, 이제 프랜차이즈를 제가 플레이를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겠죠. 아, 진짜 연습으로 한번 잠깐 해봤는데 몇 이닝, 아, 진짜 힘들더라고. 로드 투 더 쇼만 해보다 그걸 하려니까 굉장히 생각해야 될 게 많고 조작도 공격했다, 수비했다, 투구했다 막 이래야 되니까 제가 아직까지 감당하기에 약간 버거운 느낌은 있어요. 그것도 하다 보면 나아지겠죠?
자, 다음 영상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주먹쿠와 바이쿠가 함께 뛰는 프랜차이즈 그런 컨텐츠가 되겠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금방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